부동산 투자의 확실한 길잡이 영상을 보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부동산 함께 좀 살펴볼까요?
아, 예, 저는 지금 구리하고 남양주 이 두 곳에 지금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을 지금 이용해서 지금 주택을 이 가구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어, 이거를 계속, 어, 양도 소득세나 이런 비과세 혜택을 좀 누려서 그냥 이사에 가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어, 양도소득세를 물더라도 계속 이 주택들을 가지고 있는 게 좋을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지금 가지고 계시는 주택 어떤 것들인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예, 우선은 첫 번째로 구입한 집은 구리시 인창동 주공 일 단지에 일 단지이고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집은, 어, 그 옆에 있는 남양주 그 다산동에 어, 리버팰리스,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먼저 구리시 인창 주공아파트에 거주하시다가 거주지를 옮기신 거예요?
아, 지금 우선은 저는 구리 인창동에 거주하고 있고요.
아직은 하고 계시고.
어, 예, 그 다산 그 진건에 있는 어, 한양수자인 리버팰리스는 네, 그렇게 해서
네. 추가 매수를 하신 거고요. 알겠습니다. 어, 세금적인 혜택을 가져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 어, 세금을 물더라도 좀 보유하는 게 좋을지 이 두 곳 아파트 살펴볼게요. 이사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아주 그냥 경기도, 경기도 분이신가 봐요.
아, 예, 맞습니다.
아, 그렇죠. 원래 경기도 한번, 경기도 도민들은 경기도를 잘 안 벗어나더라고요. 근데 저도 경기도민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어떻게 서울 시민이 됐습니다.
아, 예. 아,
우리 시청자님도 돈 많이 버셔가지고 서울 시민 좀 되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한번 볼게요.
네.
인창 주공 일 단지와 한양 수자인인데 딱 보시면, 그리고 이제 인창 주공 일 단지가 기존 주택이 되시는 거고 새로 한양 수자인을 이제 매수 계획이 있으신 거고, 그래서 한양 수자인, 아, 사, 그, 그럼 매수하시게 돼서 이 인창 주공이 일시적 이 주택의 레인지의 범위에 들어가는데 얘를 어, 일시적 이 주택이라는 세금 혜택을 받고 매도를 하느냐, 아니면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얘를 뭐 주, 주택임대 사업자, 뭐 예를 들어서 그렇게 등록을 해서라도 끌고 가느냐, 이게 궁금하신 거죠?
네. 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얘네들을 고민했던 이유는 그거 같은데요. 팔 호선 연장 개통?
네, 맞습니다.
아, 그렇죠?
양쪽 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인창주공 일 단지 구리에 있는 우리 아파트가 되겠는데, 뭐 아시겠지만 구리, 구리시 자체가 올해, 올해 경기도에서 아파트 상승폭으로는 일 위였어요, 일 위.
네네.
어, 그게 요 두 가지 이유예요. 팔 호선 연장 개통하고요.
네.
가격이 너무 저가였어가지고. 구리시 아파트들이 굉장히 저가였어요.
음,
바로 앞에, 앞에가 강 건너가 서울인데 접근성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그냥 가격 자체가 굉장히 아파트들은 밀집이 돼 있었지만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래서 투자자들이 아마 좀 찾아갔던 거고, 거기에 팔 호선 연장 개통이라는 호재가 두 가지가 한꺼번에 붙어주니까 경기도에서 가격 상승률 일 위를 찍은 거고요.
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좀 힘들게 올라간 거예요. 이번 기회가 아니었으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기가 그렇게 용이하진 않았던 지역이라는 소리거든요.
네네.
자, 그렇다면 팔 호선 앞으로 장래를 봐야 되는데, 일단 공통적으로 팔 호선 연장 개통이라는 건 인창주공 일 단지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네.
지금 한양 수자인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다 팔 호선 연장 라인에 걸쳐 있는 아파트들이기 때문에.
네네. 네.
그런데 팔 호선 연장 그러면 공통적인 호재로 갖고 있으면서 여기에 구리 인창은 구도심에 속하는 거고요. 우리 다산은 진건지구는 신도심에 속하는 거게 되겠죠.
네.
자, 그리고 앞으로 이제 팔 호선이 개통이 돼서 시간이 흐름이 된다라고 하면 어차피 우리가 미래 가치를 따져보는 거니까.
네.
자, 구도심은 지금 주거 환경, 뭐 주변의 거주 환경 자체는 완성이 돼 있는 상태예요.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
구도심이니까. 완성이 돼 있으면서 시간이 흐르면 오히려 어떻게 보면 복잡해질 수도 있어요.
음,
완성 단계니까. 그러니까 완성이 돼 있던 것이니까. 그런데 신도심은, 다산 신도시 같은 경우는 계획적으로 사람이 살기 좋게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흐른다면 주거 환경 자체가 개선이 되는 거예요. 점점 좋아진다라고. 그러니까 완성된 거랑, 그러니까 우리가 뭐 뭘 할 때 완성된 거랑 점점 계속해서 커지는 거랑 어떤 게 더 미래 가치가 있을까요?
음.
당연히 후자가 더 크겠죠.
어, 후자가 더, 네네.
그래서 어차피 개발 호재는 공통적으로 끼고 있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구도심과 신도심의 이 가격 차이가 좀 날 거거든요. 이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우리가 학습 효과로 인해서 과거에도 느껴봤는데 같은 경기도인데 성남구에, 성남시에서 그 성, 그 분당구하고 성남 구도심하고의 가격 차이 보셨죠?
네. 네. 네네네.
뭐 신도심을 쫓아가지를 못하잖아요. 요즘 들어서 이제 도시 재생으로 해갖고 구도심들 이제 개발하고 있는데 분당 가격을 어떻게 엄두를 못 내고 있는 거거든요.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 그렇게 될 것 같은 거예요. 여기 또한.
아,
그러기 때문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구리시의 인창주공 아파트, 꼭 이, 이 아파트가 그렇다기보다는 구리시 전체의 아파트들이 이번에 운 좋게 어떻게 보면 경기도에서 일 등까지도 찍었지만 뭐 그리고 앞으로도 가격은 꾸준히 올라가겠죠. 하지만 아, 이런 호재가 한꺼번에 붙어주기가 앞으로 있으면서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따라서 결론 드리면 일시적 이주택에 대해서 지금 딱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네.
저는 그 비과세 기간 충분히 채워서 그거 이용해서 비과세 혜택을 가져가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아요.
음, 네.
이걸 굳이, 굳이 앞으로 팔 호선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가격 어, 다 선반영된 거거든요. 따라서 이, 우선은 얘는 비과세 기간 내에 일시적 이주택에 대한 비과세 기간 내에 정리하시길 바라고요.
네네.
한양수자인에 좀 집중해 보시면서 또 다른 투자처 충분히 고민하셔도 되는 거예요. 얘는 시청자님한테 줄 수 있는 것들은 다 줬다. 무슨 노래 가사말 같은데 줄 수 있는 건 다 줬어요. 그러니까 비과세 실현하시고 매도하시고 일단 한양수자인은 보유하시고 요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네네. 아, 그러시면 저 궁금한 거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될까요?
빠르게.
그, 네, 그럼 구리 시내에 지금 앞으로 좀 발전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지역들이 있을까요?
네. 구리시 전체에는요. 그러니까 제 서울 외곽 지역의 공통이에요. 공통. 뭐냐면 이 팔 호선 라인 쪽으로 이제 구리역도 이제 거치게 될 거고 밑에 보면 수택도 있죠.
네네. 네네.
네, 요런 쪽, 그러니까 이런 쪽들이 지금까지 저평가로 머물렀던 게 서울과의 접근성이 이 버스나 자가용 아니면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랬던 건데 지하철로 서울까지 이어주게 된다, 다이렉트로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 역세권 위주의 곳들이 좋아지겠죠.
네네.
구리, 구리에서 따진다고 보면 그 중에 하나 인창주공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그런데 그거보다는 좋아진다라는 거지 가격의 상승폭이 지금까지 올랐던 만큼 또 충분히 올라간다라는 건 아니고 시청자님 입장에서는 비과세 혜택을 받는 게 훨씬 크다고요.
아, 예. 아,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라고. 내가 이걸 비과세 혜택을 포기하면서 더 갖고 있는 그 추가로 늘어나는 돈보다 그냥 비과세 혜택 보시는 게 훨씬 더 크다고.
아, 예, 이해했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